Hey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, 루피입니다. 오늘은 자꾸 분들이 사스케랑 유부가 누구세요? 말하는데 자, 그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유튜브에 들어가시죠. 아, 이게 사스케. 잠시만요. 찾는 법은 이거입니다. 처음에 사스케 티비라 칩니다. 다 이거 다 아니에요. 다 아니에요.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. 이거 있죠? 머리 만진 사스케 밑에, 머리 만진 사스케 밑에 이거 있죠? 이게 사스케예요. 이건, 이건 조금 전에 올린 건데 쇼틀님 악열이에요. 아, 근데 이 동영상 죄, 봐주지 마세요. 이거 절대 봐주지 마세요. 본 사람 절대 하지 말아요. 이게 유부입니다. 밑으로 내려가면 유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부에 들어가서 구독을 하면 됩니다.
여러분, 유부입니다. 제가 오늘 어, <clears throat>
자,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
영상을 찍게
그리고 이따 쇼틀님 악열로 파탄 파탄 세상 파탄을 할 건데 쇼틀님 악열이 너무 끝내줘요.
피씨 마스터
최고 최고 최고. 그럼 이만 전 방법 알려드렸어요. 바이 자자.